I like to be educated, but I'm so frustrated. Hello to my loneliness. I guess that ignorance is bliss. Take me back to before I knew. Rewind, take it out of cue. Innocence can be a young man's game. Signed up for the hall of shame. I wish I knew.
안녕하세요, 유작가입니다. 오늘은 제가 급하게 지금 촬영을 하러 가고 있어요. 제가 지금 송파에 스튜디오를 하고 있는데, 이 송파에 오기 전까지 안양에 살았거든요. 네, 안양에 제가 자주 가던 카페가 있어요. 커피 맛이 너무 좋아서 뭐 십, 한 십 년? 십삼 년 된 것 같아요. 커피 맛이 너무 좋아서 그 카페만 간 적이 있거든요. <clears throat> 그러다 보니까 그 카페를 운영하시던 그 사장님하고 친해져서 그 후에 또 카페를 또 확장하게 됐어요. 잘 돼서. 그 뒤에도 계속 왕래를 하고 되게 친하게 지냈거든요. 근데 제가 송파를 오면서 그 카페를 자주 못 가고, 못 가고 있거든요. 근데 오늘 또 그 사장님이 카페가 또 잘 돼서, 어우야, 카페가 또 잘 돼서 이 호점을, 이 호점을 차리게 됐어요. 그래서 그 새로운 메뉴를 찍어야 된다고 하셔서 지금 메뉴 촬영하러 지금 장비를 다 챙겨갖고 지금 안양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. 저 이렇게 외부 일을 좀 저는 자주 하는 편이거든요. 오늘도 이렇게 카페 촬영을, 카페 메뉴 촬영을 할 거고, 또 이번 주에 또 자동차 부품 촬영이 있어요. 그래서 그 촬영도 가야 되고, 그러다 보니까 제가 지금 저희, 제 스튜디오에 비우는 시간이 너무 많아서, 아, 그게 또 문제더라고요. 나가서 돈 버는 건 좋은데, 저는 지금 제가 혼자 일을 하고 있어, 하고 있어요. 혼자 일을 하다 보니까 스튜디오를 비우면 아무래도 그게 좋지 않은 것 같아요. 그냥 길 가다가 갑자기 생각나서 스튜디오 오고 싶으신 분도 많잖아요. 근데 그 손님들도 다 이렇게 왔다가 허탕치고 가게 되고, 그러니까 또 그렇, 그래서 또 직원을 뽑아야겠다, 그 생각도 지금 굉장히 많이 하는데, 직원을 뽑으면은 또 이 사진의 일을 다 아는 사람들은 또 직원으로 들어오질 않겠죠. 또 어느 정도 포토샵도 해야 되고, 그리고 사진도 찍을 줄 알아야 되고. 근데 그런 직원을 구하기 힘들겠죠. 근데 또 뽑아서 가르쳐요.
가르치면은 또 나가려고 하고 되게 힘든 상황이에요. <laughs> 직원을 <clears throat> 뽑아야 되는데 직원을 뽑, 뽑기에는 또, 아, 이게 또 비용 지출이 사진관을 운영하면서 직원 하나를 같이 가는 게 쉽지는 않거든요. 또 그것보다도 또 사진을 다 알고 오는 경우보다는 좀 이제 어느 정도 좋아서 이제 지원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그러면 사진에 대한 기술과 그 포토샵도 가르쳐야 되고요. 그것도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려요. 보통 이제 사진 작가님들은 보면은 개인 레슨을 안 해요. 돈을 많이 주더라도 그 시간에 내 일을 하는 게 낫지, 여러 가지 문제 때문에 개인 레슨을 안 하거든요. 근데 직원을 들어오면 돈을 받으면서 직원한테 돈을 주면서 사진 기술을 또 완전 그, 응? 노하우를 완전 다 가르친단 말이에요. 그리고 다 배우면은 <laughs> 직원이 또 나가는 경우가 많아요. 아, 그래서 이게 참 힘든 문제예요. 직원 쓴다는 게. 그래도 뭐 여러 가지 문제 때문에 제가 이제 출장을 많이 다니니까 직원은 있어야 될 것 같긴 해요. 그래서 정말 나랑 같이, 저와 같이 잘 여기 이끌어 갈 수 있는 그런 분이라면은 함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자, 저는 지금 안양 삼막사를 가는데 지금 삼십 분 걸리 나오고요. 한 시, 한 시에 도착하네요. 한 시에 도착해서 촬영을 하고, 전 또 <laughs> 오늘 또 스케줄이 또 하나 더 있어요. 일단 이제 촬영 다 끝나고 영등포로 이제 이동을 해야 되는데 <laughs> 제가 오늘 태어나서 처음으로 어딘가에 출연해서 연기를 합니다. 제가 최근에 캐릭터 중에 그 릴스로 이렇게 되게 많은 사람들이 봤는데 그 찐따 역할을 했어요. 그 유튜버 다운이랑 그 컨텐츠 때문에 우연찮게 그런 복장을 하고 촬영하면서 뭔가 제가 이제 릴스를 찍은 게 있거든요. 근데 그거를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본 거예요. 그 찐따, 문정, 문정동 찐따라는 캐릭터인데, 그걸 보시고, 아, 다음 편도 많이 올려주세요 하는 사람이 굉장히 많더라고요. 근데 제가 계속 일을 하다 보니까 그걸 못 찍었는데, 뭐 개그맨들이랑 막 같이 이렇게 호흡하시는 그 연기자분이 계세요. 그분이, 어, 한번 출연 좀 해달라 해서, 아, 좋다. 해서 오늘 출연을 하기로 했어요. 그래서 촬영 끝나자마자 복장으로 항복하고 영등포에 가야 됩니다. <laughs> 오늘 아주 그냥 하루를 꽉 차게, 꽉 채울 것 같아요. 카페에 도착했습니다.
I like to be educated, but I'm so frustrated. Hello to my loneliness. I guess that ignorance is bliss. Take me back To be falling in.
안녕 얘들아. 안녕 찐따들 잘 있었구나.
그럼 그럼.
어, 여전하구나 찐따들. 회장님 어디 가셨냐? 회장. 아, 회장님 안 나오셨구나. 회장님 오시네. 아유, 회장님 오시네요. 아이고.
야, 사진 찍는 거야?
예. 십 년째 수압인 노예들.
I wish I knew how much I miss not knowing that we're all screwed.
저 이제 촬영 다 끝내고요. 이제 영등포로 이동하고 있습니다. 의상을 또 문정동 찐따남 복장으로 갈아입었어요. 가서 이제 이것만 촬영하면은 끝이에요. 아, 역시 차가 막히네요. 아! 자, 두 번째 촬영 장소에 도착했습니다. 뒤에 열심히 촬영하고 있네요. <laughs> 오늘 촬영하는 스태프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화장실 안에 있으면 되나요? 화장실. 오, 호텔, 멋진 호텔. 오. 아이고. 안녕하세요. 네?
소변이죠?
네네.
네. 대변은 안 돼요.
안녕하세요. 네.
네. 다 안쪽 들어가시면 돼요.
소변만 대대요.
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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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
여기, 여기요?
네.
아, 감사합니다. 아, 일단 촬영을 마치고. 안녕하세요. 장민영 씨입니다, 배우.
안녕하세요.
<laughs> 되게 예쁘죠? 어, 오늘 이렇게 멋있어, 오늘.
저희, 저희 촬영장에 배우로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<laughs> 아, 초대해 주셔서 감사해요.
어? 아, 오늘 연습 많이 하셨어요?
<laughs> 예? 아,
연습? 리코더 연습 많이 하셨어요?
아, 리코더는 기가 막히지. 음. 이제 한 분 한 분 다 모이고 있네요. 어, 뭔가 어두침침한데?
그래, 내리는 전경이랑 눈이 너무 달라갖고 걱정이야. 나 가라오케인 줄 알았어.
<laughs> 자, 촬영 장소에 왔습니다. 안녕하세요.
오빠.
네, 오늘 촬영 때문에. 네네네.
티가 안 나잖아. 앨리스 정. 얼마나 어감이 좋아, 앨리스 정.
알겠습니다.
When we play our roles All the problems.
촬영 잘 끝났습니다. 이제 밥 먹으려고요. 아, 연기자랑 확실히 다른데요? 어우, 씨. 아, 진짜, 진짜 싸움도 알았어, 나.
소리 들었어?
와, 어떻게 이렇게. 나 연기자 연기하는 거 처음 봤거든요?
아, 진짜요?
와, 완전 달라.
이거 유튜브에 올라오는 거예요?
네. <laughs>
안녕하세요. 색깔남녀 많이 봐주세요.
네.
출연합니다. <laughs>
<laughs> 와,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, 진짜. 아주 한 번씩 문 열고 벌려 있다니까? 너무 막 진짜 리얼해서. 아, 그렇게 연기는 그렇게 하는구나 처음 느꼈어.
아, 아, 힘들어요.
아, 그러니까. 아, 이게 아무나 하는 게 아니야, 진짜.
쉽지 않아요.
틀리구나. 오늘 일정은 다 마치고요. 이제 스튜디오로 돌아가고 있습니다. 어, 목요일에 또 광고 촬영이 하나 있어서 계약서를 지금 써야 되는 게 있거든요. 그래서 그거를 또 계약서를 써서 보내드리기 때문에 스튜디오 들어가서 그것만 이제 보내드리고 집에 갈 생각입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자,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유작가였습니다.
That we're all screwed.